귀가 아주 이쁘게 생긴 강아지가 있사옵니다. 아, 머리 다치면 큰일 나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여기 가시가 장난 아니에요. 자, 누나가 왔습니다. 자, 누나가 왔습니다. 이쁜 강아지. 어우, 너무 이쁘게 생겼어. 응? 너 귀가 아주 여우처럼 생겼어. 응? 사막 여우 있지? 일로 와. 그렇지. 기다려. 누나가 요리해 줄게. 자, 누나가 요리를 한다는. 이리 와, 이리 와. 자, 누나가 요리를 한다는. 누나가 요리를 하세요. 어우, 그럼. 오늘은 누나가 특별히 요리를 한단다. 나쁘지 않다, 누나. 그래, 좀 기다려. 호시탐탐을 놓고, 소고기 시저를 놓고. 아이고, 여기 다 떨어졌네. 어쩔 수 없지. 아, 모기가 물었나? 좀 가렵네요. 자, 이거를, 응? 좀 먹고 있어. 누나가 요리할 때까지 그거 먹고 있어. 알았지? 이거는 누나가 요리할 거예요. 자, 누나가 요리를 한다네. 응? 자, 요리를 마쳤습니다. 먹도록 해. 먹어. 이리 와서 먹어. 응, 먹어, 먹어, 먹어. 괜찮아, 이리 와. 응, 저기다 놔줄까? 누나를 잘 모르니까. 자, 집 앞에 놔둘게. 먹어요. 아, 이제 먹습니다. 누나가 무서울 수 있지. 많이 안 봐서. 이게 강아지가 10마리 있었어요. 강아지 새끼가. 그래가지고 그게 거의 지금 20만 가까이 가거든요. 그 올린 게 있어요. 강아지. 얘가 한 마리 살아남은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죽은 것 같아요. 누가 여기다 뭘 잘못 어떻게 해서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강아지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아유, 잘 먹네요. 얘가 귀가 참 예뻤는데 얘가 이렇게 있네요. 예뻐서 한번 와봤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예뻐해 주시면 힘들지만 매실나무가 막 머리에 찔리고 하거든요. 자주자주 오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서로가 좋잖아요. 왜냐면 얘네들은 맛있는 걸 먹고 여러분들은 우리 귀가 예쁜, 이름은 아직 안 졌어요. 언니가 뭐 이름을 적겠지만, 자, 매실나무 밭 귀가 아주 특별한 강아지 먹방이었습니다. 많이 먹어.